서울 창업 허브와 함께하는 성공 창업 준비 매뉴얼 교육과정 십 회차를 시작하겠습니다. 십 차지 비즈니스 모델 분석 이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비즈니스 모델 분석을 첫, 첫 번째 했죠. 첫 번째가 뭐였냐면 최소, 최소 변수 비즈니스 모델이고요. 이번 시간에 공부할 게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 그러니까 쉽게 비엠 캔버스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울 게 뭐냐면 린 캔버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즈니스 공부할 때는 비즈니스 모델이 이 세 가지로 이루어졌다는 걸 늘 머릿속에 이렇게 기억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비즈니스 모델 분석 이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비즈니스 모델, 어, 모델 이, 예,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인데요. 이 캔버스는 지난 시간에 봤던 최소 변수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와 다른 점은 예, 변수가 많다는 거죠. 아홉 개나 됩니다. 지난번에 네 개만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지만 아홉 개는 외우기도 힘들고 너무 어렵죠. 그래서 이 비즈니스 모델 분석은 예, 이제 이 번에 들어가면서 여러분 좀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이 번과 삼 번의 차이점은 이 번은 기존 회사에 적합한 비즈니스 모델 분석이고요. 다음 시간에 배울 거는 스타트업, 네, 스타트업, 네, 창업할 때 창업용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기존에 창업한 이후에 있는 회사들을 분석할 때는 네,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 이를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예, 화면을 넘겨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는 아까 설명한 것처럼 아홉 개의 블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되게 복잡하죠. 그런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뭘 배웠냐면 가치 제안을 배웠죠. 가치 제안은 뭐라 그랬죠? 제품의 컨셉하고 동일한 언어다. 컨셉. 그리고 제품의 컨셉은 뭐로 구성되어 있다 그랬죠? 네. 목표 고객, 플러스 혜택 이렇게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가치 제안이라고 하는 말 속에는 이 목표 고객이라는 것들이 들어있는 거죠. 보십시오. 이 고객 세분화라고 하는 것이 목표 고객하고 동일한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가치 제안, 고, 고객 세분화는 같은 가치 제안 안에 포함될 수 있는 개념입니다. 자, 보세요. 제품 컨셉과 목표 고객 사이를 연결하는 것을 보통 마케팅에서는 채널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채널. 그리고 제품 컨셉과 목표 사이에 어떠한 영업사원을 둬서 고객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뭐 브이아이피 관리를 한다든지 기여도가 높은 고객들을 관리하게 되죠. 그 관계를 설명하는 게 고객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 지난 시간에 배웠던 제품 컨셉, 가치 제안에서 뭐가 분화되는 거죠? 가치 제안에서, 가치 제안에서, 제안에서 분화된 게 고객 세분화. 이게 목표 고객 같다 그랬죠. 그리고 에, 제품하고 고객을 연결하는 개념이 마케팅에서는 채널과, 에, 채널은 여러분 잘 아시죠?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존재하죠. 그리고 이 세일즈맨들이 고객을 관리하는 기술들에 관련된 얘기들이 고객 관계입니다. 그래서 가치 제안이 사실은 하나, 둘, 세 개로 분화된 것을 보여줍니다. 다시 말하면 이 비즈니스 모델 분석 이는 변수가 아홉 개이지만 실제로는 뿌리가 가치 제안에서 이렇게 분화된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핵심 자원, 핵심 자원 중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핵심 자원 중에 파트너, 납품업체, 그러니까 회사와 외부에 있는 다른 회사와 하고 이 파트너십을 연결된 것들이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그 기존 회사는 핵심 자원 중에서 뭘 분화시켜요? 핵심 파트너라고 해서 같이 사업을 영위하는, 같이 사업을 영, 영위하는 파트너만 분화시킨 거죠. 사실 핵심 자원 중에 가장 중요한 핵심 파트너를 분리한 변수가 하나 생긴 거죠. 그리고 아, 지난 시간에 배웠던 핵심 프로세스죠. 핵심 프로세스하고 핵심 활동은 같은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비즈니스 모델 분석 이는 가치 제안에서 고객 세분화, 채널, 고객 관계가 분화됐고 핵심 자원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파트너가 분리됐죠. 그러면 여러분 위에 것 다 이해가 되시죠? 마지막으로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수익 모델입니다. 수익 모델. 수익 모델이라고 하는 것은 회사의 매출액에 관련된 부분들을 설명하는 것이죠. 그 반대가 뭐죠? 비용이죠. 그래서 수익 모델 중에서 반대, 비용 구조가 또 하나 분화가 되죠.
그래서 이 아홉 개의 블럭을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냐면 최소 변수 비즈니스 모델 중에서 제품 컨셉에 해당하는 부분들 중에서 고객 세분화, 그다음에 제품과 고객을 연결하는 채널 고객 관계가 분화돼서 정리가 됐고, 그다음에 핵심 자원 중에서 핵심 파트너십만 분화됐고, 그다음에 핵심 프로세스는 말만 핵심 활동으로 바뀐 거고, 그다음에 수익 모델 중에서 수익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반대편에는 비용이 존재하죠. 그래서 비용 구조. 그래서 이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는 이렇게 아홉 개의 블록으로 구성됐지만 그 뿌리를 보면 가치 제안이라고 하는 제품 컨셉, 핵심 자원이라고 하는 뿌리, 그 다음에 수익 모델이라는 세 뿌리에서 세분화돼서 나온 것을 여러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 비즈니스 모델 분석 아홉 개지만 결국은 세 가지만 여러분 머릿속에 담아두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 내용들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알라딘의 중고 서점을 가지고 이 사례를 가지고 다시 한번 비즈니스 모델 분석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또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치 제안은 뭐였죠? 네, 카페 같은 분위기를 제공하고, 그다음에 정가보다 저렴한 책을 구, 구매하고, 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또 브랜드에 대한 신뢰도도 주죠. 이런 혜택을 주는데 이 알라딘의 중고서점의 목표 고객은 누구죠? 네, 젊은 청년층이도. 그리고 이, 체, 이 제품의 컨셉과 목표를 연결하는 채널은 당연히 전국에 오십오 개에 해당하는 오프라인 점포가 있고, 그 다음에 알라딘의 중고서점은 검색용 홈페이지를 갖고 있죠. 이 채널을 통해서 고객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제품하고 목표를 연결하는 또 하나 고객 관계. 어떤 고객 관리를 하게 되냐면 세일즈맨들은 어차피 이 중고서점이 모회사인 온라인의 고객들의 책을 여기 중고서점에 매매를 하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예요? 온라인 서적을 재판매하는 그 모회사의 고객들을 잘 관리하는 거. 그 다음에 오프라인 점포에서 잘 우리 그 오프라인 와서 책, 책을 많이 구매하시는 그런 고객들을 관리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모델 핵심 자원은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알라딘의 브랜드하고 카페 같은 중고 서점이 핵심 자원이고, 여기서 뭐가 분리된다 그랬죠? 핵심 파트너가 되는 거죠. 알라딘의 군, 저, 중고 서점에 공급하는 그 공급원을 보면은 첫 번째가 뭐냐면 온라인 점포에서, 아, 온라인 그 모 회사의 브랜드에서 구매한 고객들이 주는 그 중고 서적. 또 하나는 도매상 있죠. 중고 서적을 판매하다가 재고로 쌓인 이런 도매상들이 이 알라딘의 중고 서적에 되게 싼 값으로 처분을 하게 됩니다. 그런 회사들. 그 다음에 팬시용품을 만약 공급한다 그러면 그 팬시용품.
또는 어떤 납품업체예요? 여기 알라딘의 그 중고서점에는 커피나 음료를 팔기 때문에 그 음료에 재료를 공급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핵심 파트너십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핵심 활동은 핵심 프로세스하고 같다 그랬으니까 내 책을 buyback을 해주겠다는 어떤 어, 계약 관계, 그 다음에 온라인으로 구입한 다음에 오십오 퍼센트의 마일리지를 쌓아주는 이런 프로그램은 핵심 프로세스죠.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그건 핵심 활동이라고 말로 바꾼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알라딘 중고서점의 수익원은 책 판매 수익하고 추가 수익은 펜시용품과 음반, 음료수 이런 것들을 판매의 주 수익원인데 수익 측면만 보는 것이 아니라 비용도 봐야 된다. 그래서 비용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변동비와 고정비가 있습니다. 근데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들은 고정비가 되게 중요하죠. 고정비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매출이 생기지 않아도 계속 지속적으로 줘야 되는 거. 예를 들어 알라딘 중고서점 같은 거는 점포 비용이 있을 것 같고 여기 표시되어 있지만 전산 비용 같은 것도 고정비가 될 수 있죠. 전산 관련된 비용. 이런 고정비들을 들이 무엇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분석을 해내는 것이죠. 자, 비즈니스 모델 분석 이는 아홉 개의 블록으로 구성되어 있다 하더라도 결국은 그 뿌리가 그 지난 시간에 배웠던 최소 변수 비즈니스 모델의 가치 제한, 제품 컨셉에서 하나, 둘, 셋, 세 개가 분화가 되고 그 다음에 핵심 자원에서 또 하나가 분화되고 수익 모델 중에서 또 하나 비용, 상, 반대편 비용 구조가 분화돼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 하는 것들을 배우면 아, 아 이제 아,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가 이렇게 구성된다 하는 걸 이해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것은 뭐예요? 기존 회사죠. 기존 회사. 기존 회사. 창업을 해서 고객으로부터 큰 매출을 일으켜서 뭐 십억, 백억, 뭐 천억, 그래서 뭐 중소기업 또는 대기업, 뭐 중견기업, 기존에 영업을 활동을 하는 그런 회사를 분석하는 에, 방법론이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입니다. 자, 이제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 세 번째 비즈니스 모델 분석에 해당하는 린 캔버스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